드레스룸이 안쪽에 또 따로 준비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여기 슬라이딩 도어가 또 있어요. 이걸 열었더니 살랑살랑 봄에 바람 불 때. 안녕하세요, 집파는 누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요, 또 금액 인하가 대폭 들어갔는데 우리가 4억대로 만나볼 수 있는 복층을 보여드릴 겁니다. 근데 이게 다 똑같은 또 복층이 아니고요. 자, 금액이 이게 테라스도 있고 그리고 위에 또 가면 주방으로, 보조 주방으로 쓸 수 있는 공간도 또 있어요. 자, 근데 또 놀라운 점은 남향이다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또 놀라운 점은 입주금은 3천에서 4천만 원만 준비를 해주시면 나머지 다 대출이 가능한 현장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복층 찾으시는 분들 위에 공간을 완전 분리해서 뭐 짐이 많아서 좀 수납을 해놓고 싶다, 자녀분들 공간 따로 이렇게 또 분리를 좀 해야 된다 라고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은 이 현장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위치는 부천 심곡동으로 들어가고요. 1호선 부천역과 중동역 더블 역세권으로 이용 가능한 위치에 있습니다. 부천역 주변의 인프라는 제가 이제 더 말씀드리지 않아도 이미 잘 알고 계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대형마트, 뭐 재래시장, 그리고 큰 병원, 그리고 대학교까지 주변에 다 가까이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현관부터 소개 이어가겠습니다. 현관입니다. 자, 왼쪽에 신발장, 키 큰 장으로 3칸, 그리고 일괄소등 버튼, 중문도 마련되어 있어요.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러분 따뜻해요. 오늘 날씨가 많이 풀리긴 했지만 그래도 많이 여전히 좀 춥잖아요. 근데 역시 남향은 남향입니다. 따뜻하고요. 지금 여기 이렇게 아래 밖에 설치를 좀 해뒀지만 실제로 입주하시면은 요거 없애고 뻥뷰 누리면서 사실 수가 있고요. 위에 테라스 올라가도 view가 정말 좋습니다. 이따 마저 보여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지금 이 거실 폭이 상당히 커요. 아, 제 생각에는 4600, 그러니까 4.6m라고 보시면 돼요. 4.6m가 살짝 더 넘습니다. 자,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고요. 구조는 주방과 거실 완전 분리형으로 되어 있고 복층은 이쪽 계단 이용해서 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주방 설명드리기 전에 계단 아래에 이런 공간도 버리지 말고 자주 사용 안 하시는 물건 여기에다가 두고 써도 될 것 같아요. 자, 주방은요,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다 보시면 돼요. 아일랜드 식탁 이쪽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3구 가스 쿡탑, 그리고 안쪽으로 와서 사각 싱크볼과 식기 건조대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사이즈가 많이 크죠? 저 식탁 자리를 사용하시면은 이쪽 이동 공간은 굉장히 여유롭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냉장고 자리는 이쪽에다가 이렇게 하나 두셔도 되는데 이쪽도 공간이 여유로워요. 문을 다용도실 이쪽 열면은 여기에 두 대든 세 대든 충분히 둘 수 있는 공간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여기 사이즈가 상당히 넓습니다, 여러분. 이쪽으로 한번 볼까요? 엄청 크죠? 수도가 안쪽으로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서 세탁기 건조기 이쪽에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은데 위로 올려도 되고 옆으로 두셔도 됩니다. 자, 이제 방 소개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와, 안방 사이즈가 일단은 거의 3300 정도가 나오고요. 이쪽 사이즈도 엄청 커요. 여기를 재보면 더 크게 나올 것 같거든요. 여기는 무려 3400 정도가 나와요. 근데도 그 드레스룸이 안쪽에 또 따로 준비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그러면 침대만 놓고 쓰시면 되겠죠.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거실과 같은 방향에 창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드레스룸이 또 슬라이딩 도어로 완전 독립적으로 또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공간 분리가 완전 가능하고요. 시스템장도 다 기본 옵션으로 제공을 해드립니다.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만약에 나는 드레스룸 그냥 방 하나 따로 쓸게. 그럼 파우더 룸 넓게 쓰셔도 되겠죠? 안쪽으로 이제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 안에 보면 환기창까지 있어요. 그래서 곰팡이, 습기 이런 걱정 없고요. 샤워도 편하게 하실 수 있는 넓은 안방 욕실입니다. 다시 거실 쪽으로 나와서요. 이제 중간방이랑 세 번째 방 보여드릴 건데 완전 안방이랑 떨어져 있습니다. 그 부분도 장점이고요. 여기는 구조가 약간 특이해요. 자, 중간방입니다. 3100 정도 나오는 사이즈예요. 반듯합니다. 그리고 거실과 같은 방향이라서 어우 눈부셔요. 채광도 굉장히 좋고 성인분이 사용하셔도 공간 넉넉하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근데 제가 아까 조금 특이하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요. 여기 슬라이딩 도어가 또 있어요. 이걸 열었더니 세 번째 방이 나옵니다. 이건 이따 보여드리고요. 자, 이쪽 문을 열면 다용도실이 또 있는데 사이즈가 왜 이렇게 또 크나요? 여기도 수도가 있어요. 세탁기 건조기 원하시는 동선에 배치하시기 좋겠습니다. 보일러 이쪽 설치되어 있네요. 네, 각 방에 개별 온도 조절기 다 마련되어 있고요. 세 번째 방은 2750 정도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쪽 방으로 이렇게 자녀 방으로 사용하시면서 자녀 공부방을 따로 두셔도 된다는 점입니다. 아니면 반대로 써도 되겠죠? 이쪽으로 문이 설치되어 있다는 점이 이런 구조가 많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를 공부방으로 해도 되고 아니면 여기를 잠자는 방으로 해도 되겠죠? 자, 이쪽으로 나와서 보면 이제 또 메인 욕실 준비되어 있어요. 메인 욕실 사이즈 확 커졌습니다, 여러분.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아이보리 톤으로 굉장히 따뜻하면서 깔끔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와서 네, 이제 복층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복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일단은 제 머리가 닿지 않고요. 이 정도까지는. 이쪽으로 한쪽 벽면에 붙박이장을 꽉 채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짐 많으신 분들은 다 안쪽에다가 수납 공간으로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어린아이가 있다면 키즈룸, 장난감 많으니까 뭐 장난감들 다 정리할 수도 있겠죠. 자, 근데 제가 아래서 설명드린 것처럼 여기는 복층에도 뭐 보조 주방이 있습니다. 근데 또 화장실도 있어요. 그러니까 완전 세대 분리도 또 가능하다라고 보면 돼요. 자, 이쪽으로 욕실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성인이 사용하기에도 충분합니다. 샤워도 물론 가능하기 때문에 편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이쪽으로 와서 보면 이제 또 문이 설치되어 있어요. 지금은 열어놨었지만 이렇게 문을 완전히 닫을 수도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와서 또 봤더니 층고가 훨씬 더 이렇게 높아졌어요. 이쪽 공간에. 그러니까 위층에서 주방 겸 작은 거실이라고 봐도 될 것 같고요. 자, 이쪽으로 환기창이 있는데 테라스 나가는 방향의 문이 또 있습니다. 자, 여기를 이제 보조 주방처럼 쓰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나는 세대 분리 안 하고 잠깐 잠깐 사용한다. 그러면 우리 가족들이 밖에서 바베큐 먹을 때 여기서 바로 뭐 상추 씻고 뭐 그렇게 과일도 씻고 하는 공간 써도 되겠죠. 2구 전기 쿡탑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테라스 나가보겠습니다. 우와, 테라스 나왔습니다, 여러분. 오, 사이즈 어떠세요? 지금 여기 보면은 한 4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테이블 딱 두고요. 살랑살랑 봄에 바람 불 때 아니면은 뭐 가을철에 이렇게 우리 가족들 이렇게 와서 파티를 해도 될 것 같고, 아니면 의자만 이렇게 배치해서, 아니면 잠깐 휴식하는 공간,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은 또 강아지 놀이터 겸 배변 활동 꼭 밖에서 해야 된다. 그럼 그런 용도로도 쓰기에 정말 좋은 쓸모 있는 테라스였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은요, 무려 방 4개 그리고 욕실도 3개, 테라스까지 갖춰져 있는 세대 분리도 가능한 현장이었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3천에서 4천만 원부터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 방문 원하시면 화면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세요. 빠르게 연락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요거 말고 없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